오늘 본문은 이틀 전에 살펴보았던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마가가 기록한 이는 무화과나무의 때가 아님이라 이 말씀이 우리가 예수님의 행위를 이해하는데 곤혹스럽게 했지만은 실제로는 오늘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나 대답은 없습니다. 이것이 이 사건의 쟁점이나 핵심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때도 말씀드렸고 어제 성전 청결 사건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처럼 열매 없는 유대교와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그들이 성전으로 오는 길에 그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말라 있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실 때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라고 했거든요. 베드로도 예수님이 무화과나무 저주하는 말을 들었는데 그런데 다음날 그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이에 대해서 물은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암송할 만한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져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기도에 대한 말씀으로 생각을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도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믿으면 그대로 된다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은 기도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이루어 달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기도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핵심은 뭐냐면 누구든지 이 산더러 이르기를, 이 말씀입니다. 뭐죠? 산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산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산아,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며 하라가 에포라는 단어인데요. 이르다, 말하다, 명령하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단어가 신약성경에 수백 번 나오는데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뜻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말한다는 의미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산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제 예수님도요, 무화과나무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무화과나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14절이었죠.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르시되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 말씀은 기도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산에게, 문제에게, 원하는 것에 선포하고 명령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주의 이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는 직접 명령하고 대적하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악한 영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쫓아달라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직접 대적할 수 있습니다. 대적하면 됩니다. 대적해야 됩니다. 성경에도 마귀를 대적하라라고 했지 마귀를 쫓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고칠 때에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에포라고 말했습니다. 명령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산에게 말하는 것에도 익숙해져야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소위 주여 삼창하면서 하나님께 열심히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대상에게 직접 말하고 명령하고 선포하고 대적하는데도 익숙해져야 됩니다. 창세기에서 복음서와 서신서를 지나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우리의 정체성은 다스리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스리는 자요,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서는 선포하고 명령하는 것에도 익숙해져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져라 라고 말하고 명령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 말씀이요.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어쩌면 이 믿고 의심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고요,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시작은 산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선포하고 대적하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말이 중요하다고 하고요, 말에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믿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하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실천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 이루면서 만족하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산에게 말하라 라는 것은 단순한 말의 능력이 아니라 권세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자녀인 우리에게 허락된 권세와 능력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구체적으로 권면을 드리자면, 여러분 기도할 때 절반은 방언으로 기도하시고요, 절반은 마음으로, 우리 생각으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우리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 가운데 절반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절반은 직접 명령하고 선포하고 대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분배하면서 우리 기도의 균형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악한 영들이나 나쁜 상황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대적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축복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축복도 하나님께 복을 달라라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민수기에 나오는 그 아론의 기도처럼요, 대상을 직접 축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수능을 보는 수험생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기도할 수 있지만 직접 그 이름을 부르면서 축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아들아, 딸아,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렇게 직접 축복할 수 있습니다. 사도들이 편지할 때에 은혜와 평강으로 축복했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대상에게 직접 명령하고 대적하고 축복하는 것도 기도의 범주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기도에도 익숙해지고 성숙해져서 능력 있는 기도의 용사가 되어서 정말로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입으로 고백할 믿음의 도리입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문제에 대해서 명령하고 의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문제에 대해서 명령하고 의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영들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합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영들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합니다. 아멘.